이번에 소개할 책은 스티븐 슈워츠먼이 지은 그 투자의 모험이라는 책입니다. 정말 흥미롭게 읽은 책인데요. 경영이나 투자에 대해서는 그 이론적인 책도 좋지만 저는 이제 이런 위대한 경영자가 그 자신의 인생을 직접 이야기한 책에 되게 많이 끌리는 것 같습니다. 이론이나 원칙 같은 거를 이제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것도 참고가 많이 되지만 아무래도 이제 인생의 스토리를 읽는 것이 더 흥미진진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 사람 속의 머릿속을 직접 들여다볼 수 있기도 하고 말입니다. 이 책은 이제 그 아마 블랙스톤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세계 최대의 사모펀드 그룹인데요. 이 블랙스톤의 창업자이자 그 CEO인 그 스티븐 슈워츠먼이라는 분이 스스로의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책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해서 그 예일 대학을 다니던 시절, 그리고 이 월스트리트의 사회초년생으로 이제 처음 뭐 기업에 입사를 했을 때, 그리고 하버드 MBA를 거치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블랙스톤을 창업해서 그 블랙스톤을 지금의 반열에 올려놓기까지의 이 파란만장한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사실 그 2020년도에 제가 가장 재미있게 읽었던 책이 그 지난번 소개해드린 그 밥 아이거의 이 어디 갔나? 그 여기 디즈니만이 하는 것이라는 <laughs> 책이었는데요. 이 책이 읽고 너무 제가 재미가 있어가지고 야, 이런 책이 또 없을까 해서 이제 제가 그 다른 뭐 페이스북에도 올리고 주변에서 추천을 받았던 책이 이제 바로 이 투자의 모험이라는 책인데요. 이게 이제 600페이지가 넘어가는 두꺼운 책입니다만은 이게 꽤 재미가 있어서 뭐 코로나로 제가 집에서 집콕하면서 틈틈이 읽으면서 이제 한 열흘 만에 다 읽었습니다. 이 굳이 비교를 하자면 그 디즈니만이 하는 것에 비해 가지고 재미는 좀 덜합니다. 뭐 픽사, 뭐 마블 같은 이런 뭐 스티브 잡스 이런 얘기까지는 안 나오니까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재미있었는데요. 이 밥 아이거는 이 개별 사건에 대해 가지고 좀 더 깊이 들어간다면 이 책은 이제 보다 좀 되게 넓은 범위에서 인생 전체를 다 다루기 때문에 자신의 인생을 혹은 경영을 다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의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그 밥 아이거는 이 디즈니 전문 경영인이었죠. 원래 있던 기업인 이제 ABC 그리고 디즈니에 합류해가지고 이 승진을 하면서 CEO가 되고 회장이 되는 뭐 그런 인물이었는데, 이 슈워츠만은 이제 이 창업가입니다. 스스로가 이런 그 블랙스톤이라고 하는 회사를 만들어 가지고 그 회사를 이제 일궈낸 창업가라는 점이 조금 차이점입니다. 저도 이제 그 회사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경영을 하고 있고, 그런 창업가라는 점에서 사실 공감 가는 면이 좀 더 많은 부분이 있었습니다. 사실은 누구나 이제 위대한 인생을 살고 싶어 하죠. 사회적으로도 성공하고 싶고 좋은 평판도 갖고 싶고 엄청 큰 이제 부도, 돈도 많이 벌고 싶고, 그리고 정치적인 영향력 같은 것도 갖고 싶어 합니다.
특히 기업가라고 하면은 이 자신이 창업한 기업이 더 성장하고 더 좋은 성과를 올리고 또 좋은 기업 문화를 가지고 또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영속하게 되기를 원하죠. 사실 누구나 그러한 삶을 꿈꾸지만 그러한 삶을 실제로 사는 사람들은 아주 극소수에 불과하겠죠. 근데 이제 스티브 슈워츠먼은 적어도 이제 본인이 책에서 기록한 바에 따르면 정말 그런 멋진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사실 예일대학교 시절에도 이 온갖 이상한 일들을 많이, 이 새로운 시도들을 많이 했던 그 독특한 학생이었고, 월스트리트에 처음 이제 들어가면서 이 아주 어두운 면과 밝은 면을 모두 경험을 하면서 그런 과정에서도 이제 자신의 원칙과 평판을 지키면서 이제 이런 무에서 블랙스톤 그룹을 만들어낸 것이죠. 그리고 이제 후반부로 가게 되면은 약간 본인 자랑도 많이 하는데요. 그 정치적으로는 각국의 정상들, 대통령 같은 분들한테도 이 적지 않은 영향을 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 본인이 이뤄놓은 부를 기반으로 MIT나 중국의 칭화대 같은 곳에 엄청난 기부를 해가지고 학교를 만들기도 하면서 다음 세대를 양성하기 위한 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도 하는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이렇게 완벽한 인생이 또 있을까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분도 이제 역시 인간이고 고뇌와 고민, 여러 실수를 이제 안고 살아가죠. 이러한 류의 책의 가장 큰 장점은 그런 과정에서 이 사람이 어떻게 생각을 했고 또 어떻게 대처하고 실행했으며 그 결과는 어떻게 드러났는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성공한 사람들의 인생을 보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나 자신을 돌아보게 되죠. 저도 이제 어린 시절에는 이 위대한 인생을 꿈꿨고 뭔가 이제 거대한 걸 만들어내고 싶었고, 그랬지만 이제 갈수록 살다 보면 인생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스스로에 대해 가지고 부족함도 많이 느끼고 있고, 실망도 하고, 한계도 느끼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책을 또 찾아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정말 위대한 분들은 위대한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 이런 것들을 이제 보기 위함이죠. 사실 제가 이제 올해 40줄에 이르게 됐는데, 시간이 갈수록 빨리, 빨리 흐르는 것 같습니다. 시간이 이제 속절없이 흐르고 나이는 먹어가는데 별로 해놓은 건 없고, 그래서 조바심이 나기도 하죠. 그리고 이제 더 크게 생각하고 더 과감하게 움직이고 더 빠르게 움직이고 그렇게 하고 싶은데 제가 타고난 그릇이 사실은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그게 이제 말처럼 혹은 생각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상상할 수 없는 스케일로 크게 이제 뭔가 성취한 분들의 인생을 보면서 제가 부족한 부분이 무엇일까, 이걸 어떻게 보완할 수 있을까 하는 것들을 이제 조금 생각을 해보려고 이런 책을 이제 고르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상상할 수 있어야 그걸 이룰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알아야 상상을 하죠. 그래서 이런 책을 보면서 상상을 좀 <laughs> 해보고 싶었습니다. 한 가지 위안이 되는 점이라면 이 슈워츠먼이 이 블랙스톤을 공동 창업했던 나이가 38살입니다. 38세면 한국 나이로 하면 지금 저랑 비슷한 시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블랙스톤이 이뤄냈던 그 위대한 성과들은 사실 블랙스톤 창업하고 초반에 되게 헤맵니다. 그리고 몇 년 이후에 이제 굉장히 좋은 성과를 이뤄내기 시작하는데, 그런 좋은 성과, 위대한 성과들은 이제 사실 이분이 40대 이후에 이뤄낸 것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되게 비겁한 생각이기도 한데, 그렇게 보면 아, 나한테도 이제 아직 남은 시간이 좀 충분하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기로 했습니다. 인상 깊게 읽었던 구절 몇 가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릴 적부터 봐왔던 아버지의 가게에서부터 금융 전문가 자격으로 자문을 해줬던 모든 기업 및 기업가들을 관찰한 끝에 나는 회사를 창업하는 것에 대해 중요한 결론 하나를 내렸다. 바로 큰 회사를 창업하는 것이나 작은 회사를 창업하는 것이나 힘들고 어렵기는 마찬가지라는 사실이다. 그리고 회사가 뿌리를 내리고 살아남기까지 재정적으로나 심리적으로 동일한 양의 고통을 겪어야 한다는 사실이다. 투자 자금을 모으는 일이나 회사에 딱 맞는 인재를 찾는 일 역시 어렵기는 마찬가지다. 그러므로 어차피 창업을 해서 인생을 바치기로 했다면 가로 열고 아닌 게 아니라 인생을 바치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으면 신생기업을 성공시킬 수 없다. 가로 닫고 무엇보다도 잠재성이 큰 것을 붙잡고 시작해야 한다. 그리고 이 새로운 사업 영역에서 우리와 함께할 사람들은 10점 만점에 10점의 인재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다. 8점짜리 인물은 지시받은 일을 충실하게 수행하고 9점짜리 인물은 좋은 전략을 수립하고 실천하는 데 능하다. 9점짜리 인물과 함께 한다면 성공하는 기업을 일굴 수 있다. 그러나 10점짜리 인재는 문제가 있을 때 이를 감지하고 해결책을 설계하며 따로 지시를 받지 않고서도 사업을 새로운 방향으로 이끈다. 10점짜리 인재는 없던 길도 만들어내며 무슨 일이든 성사시킨다. 이 세 가지를 통과해야만 비로소 거대한 잠재력을 지니고 독특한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며 적절한 타이밍에 시장을 흔들 수 있는 회사를 창업할 수 있다. 그런데 이게 전부가 아니다. 그 다음에는 고통을 인내할 준비를 해야 한다. 고통을 굳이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러나 고통은 새로운 것을 시작할 때 반드시 거쳐야 하는 현실적인 과정이다. 누구도 이 고통은 피할 수 없다.
기업가로 성공하려면 편집증적인 집착을 가져야 한다. 회사의 실제 규모와 상관없이 늘 자기 회사는 작은 회사라고 생각해야 한다. 회사가 커지고 잘 나가기 시작하는 순간 해결해야 할 이런저런 과제들이 여기저기서 튀어나온다. 까딱하다가는 고객을 모두 빼앗기고 회사가 망할 수도 있다. 기업가가 이제 성공했구나 생각하는 순간이 바로 가장 위험한 순간이다. 일이 쉬울 때는 언제나 많은 사람들이 달려든다. 그러나 일이 어렵고 복잡한 때는 얼씬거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그런데 이 복잡한 일을 누군가가 말끔하게 해치우면 그 사람은 독보적인 위치에 올라설 수 있다. 어렵고 복잡한 문제를 가진 사람들은 너나 할 거 없이 그 사람에게 달려가 두둑한 수수료를 제시하면서 문제 해결을 의뢰하고, 이렇게 해서 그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감당하지 못하는 문제를 해결한다는 명성을 한층 단단하게 굳힌다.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우리의 능력을 입증하는 최고의 길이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책은 스티븐 슈워츠먼의 투자의 모험이었습니다.